안녕하세요. 강화군 정보화 강사 최희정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ITQ 파워포인트 세 번째 시간이고요. 목차 슬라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형을 이용하여 목차 만들기, 텍스트에 하이퍼링크 적용하기, 그림 삽입하기 기능을 주 기능으로 목차 슬라이드를 완성할 수 있는데요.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슬라이드에 작성하는 목차 슬라이드입니다. 배점은 60점이고요. 제목 부분 글씨 꼭 넣어주셔야 되세요. 그 다음에 도형을 이용해서 완성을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 보면 하이퍼링크 기능을 넣어주는 곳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림을 삽입해서 자르기 기능 이용해서 잘라주도록 할 거예요. 세부 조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텍스트에 하이퍼링크 적용. 슬라이드 4로 연결되게끔 하이퍼링크를 적용하라 되어 있고요. 여기 파랗게 되어 있는 부분, 이 부분이 하이퍼링크 들어가 있는 부분이세요. 그 다음에 그림 삽입, 그림 4를 가지고 와서 자르기 기능 이용해서 이 부분만 남게 해주면 되고요. 기본적으로 출력 형태와 같은, 이거는 시험지를 보면 되세요. 시험지의 출력 형태와 같은 도형을 이용하여 목차를 작성한다. 글꼴은 굴림 24포인트 검정색으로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. 하이퍼링크 기능 넣은 거 저희가 확인을 하고 싶은데요. 슬라이드 쇼 보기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확인을 원하신다 그러면 슬라이드 쇼에서 클릭해서 네 번째 슬라이드로 잘 이동이 되는지 확인을 해주면 되시죠. 같이 한번 이 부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두 번째 슬라이드 클릭한 다음에 제목 입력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클릭하시고요. 목차라고 입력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텍스트를 입력하십시오. 이 부분 클릭하셔서 delete 키 이용하셔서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도형 삽입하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삽입 들어간 다음에 도형, 기본 도형의 여섯 번째 평행사변형 클릭하시면 됩니다. 슬라이드에서 도형을 그려주고요. 이 도형이 4개가 들어갈 거니까 크기를 어느 정도 감안해서 그려주면 되실 것 같아요. 도형 더블 클릭한 다음에 도형 채우기 들어가서요. 황록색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삽입, 그 다음에 앞부분에 있는 도형 넣도록 하겠습니다. 도형 삽입 부분 클릭하셔서 일곱 번째 사다리꼴 클릭하시면 되세요. 기본 도형의 사다리꼴 클릭, 알맞은 크기로 그려주시고 위쪽에 보시면 초록색 동그라미 부분 있으세요. 그 부분에 마우스 갖다 대면 회전 할 수 있는 부분이죠. 살짝 기울임 넣어주시면 되세요. 회전. 도형 채우기에서 조금 더 연한 색깔 넣어주도록 하고요. 여기에 숫자 1 넣어주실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숫자 1 넣으면 숫자도 살짝 기울게 들어와 있는 모습. 그래서 다시 도형 삽입 부분에 기본 도형의 첫 번째 텍스트 상자 클릭하고요.
바깥 부분에 클릭하신 다음에 숫자 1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옮겨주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로 숫자 1 잡고 도형 안에 넣도록 하고요. 그린 도형 전체 드래그 하셔서 저희 세부 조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글꼴은 굴림 24포인트에 검정 넣으라고 되어 있으세요. 전체 드래그 되어 있는 상태에서 글꼴, 굴림, 크기는 24포인트, 그 다음에 굵게 넣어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글자 색깔 검정색으로 선택을 하고요. 옆에 도형에 글꼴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도형 클릭하고요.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토양이란 글씨 넣은 도형 클릭해주면 되세요. 테두리 바꾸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위쪽에 서식, 도형 윤곽선 들어가도록 하고요. 검정색, 다시 한번 도형 윤곽선, 두께 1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전체 드래그해서 하면 안쪽에 숫자 넣었던 1 부분에 테두리도 같이 들어가게끔 되어 있으니까 두 개의 도형만 따로따로 선택해서 테두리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도형 드래그해서 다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총 4개, 3개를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총 4개를 만들 거고요. 3번 복사하면 되시죠. 컨트롤 키 누르면 복사되세요. 복사. 이때 Shift 키도 같이 누르면 움직임이 조금 다르죠? 가로로 움직이는 게 조금 제한이 있으세요. 그래서 컨트롤과 Shift 키 같이 누르면서 드래그 해주면 되는 거.
이렇게 해서 총 4개의 도형 목차를 저희가 만들었습니다. 안에 글자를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릭하셔서 글자 변경. 이 부분도 이렇게 해서 글자까지 변경이 되었고요. 이번에는 세부 조건의 1번 하이퍼링크 적용 네 번째 슬라이드로 오게끔 저희가 하이퍼링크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토양오염 우려지역 유형이라는 글자를 블록 잡아주면 되고요. 이 상태 그대로 삽입, 하이퍼링크 들어가면 되세요. 현재 문서 클릭. 그 다음에 네 번째 슬라이드 4 클릭하면 되죠. 클릭하시고 확인 눌러주면 색깔이 변경된 모습 확인할 수 있으세요. 이렇게 색깔이 변경됐다 하면 하이퍼링크가 잘 들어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세요. 그림 불러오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부 조건에 그림사 자르기 기능 이용해서 넣으라고 되어 있으세요. 그래서 그림사 가지러 삽입, 그림 들어가면 되고요. 마찬가지로 ITQ Picture 부분에 그림 4 클릭하고 삽입해주면 되세요. 자, 이 부분에 그림만 자르기 이용해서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 도구 서식에 들어와 있고요. 자르기 부분 클릭, 자르기 클릭 하면 모서리에 변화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세요. 자, 그 부분 드래그해서 자를 부분까지 끌고 이동해주면 되시죠.
여백은 원하는 부분까지 자르면 되고요. 얼추 알맞게 자르기를 하셨으면 ESC 눌러서 자르기 부분을 완성하면 되세요. 크기 조금 더 조절해도 상관없고요. 이 상태로 알맞은 위치로 이동해서 옮겨 놓으면 되세요. 이렇게 하면 두 번째 슬라이드, 목차 슬라이드까지 완성이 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